기호 오 번 장세출을 연기한 김래원. 어떻게 영화 재미있게 보셨어요? 네, 너무 다행입니다. 저희 되게 열심히 찍었거든요. 네, 재미있게 보셨다면은 어, 주변에 계신 분들한테 저희 영화에 대한 좋은 얘기 좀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예, 예, 저는 한만석 연기한 임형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아, 오늘 이렇게 무대 인사하는 줄 알고 오신 거죠? 예. 아, 그랬어요? <laughs> 혹시 뭐 꽃 같은 거 갖고 오실 분 있으면 지금, 아, 안 갖고 오셨구나. <laughs> 사실 저 꽃 알레르기 있어가지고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많은 주위에 많은 사람들한테 좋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